강릉의료원의 무릎 인공관절 이식 수술이 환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른 병원에 비해 가격도 저렴한 데다 수술 경과도 좋기 때문인데요. 서울 등 다른 지역에서도 많은 환자가 의료원을 찾으면서 경영에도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쪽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을 심하게 앓고 있는 80대 어르신입니다. 약물 치료 끝에 강릉의료원에서 인공관절 이식 수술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정형외과 원장님이 이제 추천해가지고 왔어요. 원래 이 과장님들 다 나라에서 준 박사님들이잖아요. 그리고 잘 걸어 다니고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강릉의료원이 인공관절 이식 수술을 시작한 건 2013년입니다. 수술 경과가 좋다는 입소문에 환자가 점차 늘면서 10여 년 만에 수술 건수가 4천 건을 넘어섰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한쪽 무릎당 1시간 정도의 수술 시간이 소요됩니다. 양쪽 무릎 모두 다 수술을 받게 되면 2시간 정도 수술 시간이 소요됩니다. 민간 병원보다 많게는 100만 원 가까이 저렴한 수술비에 수도권 병원과 달리 수술 후 입원 관리도 편리합니다. 24시간 의료진이 전문적인 관리를 해주는 병동은 환자들에게 특히 인기입니다.
수술 경과도 좋아요. 그리고 또 물리치료랑 여기 계시는 분들도 아주 친절하게 잘해주셔요. 편안해요, 우리 환자 입장에서.
환자가 늘면서 인공관절 수술을 담당하는 정형외과 수입은 의료원 전체 수입의 45%까지 늘었습니다.
지금까지 환자들이 문제가 없었고 지금도 계속 잘 사용하고 있고 어떤 환자들은 수술 경과가 좋아서 6년 만에 한 번씩 이렇게 오는 분도 있거든요.
강릉의료원은 취약계층에 대한 이식 수술비를 무료로 지원하는 등 지역 공공의료기관으로서 역할에 더 충실한다는 계획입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